자, 이오스는 이제 시작이에요. 최소 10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건데요. 블록원의 큰 그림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더리움의 현물 ETF 최종 기한은 5월인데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된다면 이더리움의 결정 날짜인 5월까지는 이더리움이 계속 폭등을 해주면서 알트코인 대불장이 오게 될 겁니다. 대내외적인 변수들도 현재 상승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이오스가 여태 준비해놓은 재료들을 터뜨리면서 크게 올라줘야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24년 이오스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내용이 좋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코파고TV의 애널리스트 하석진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기사는 24년에 코인 시장이 굉장히 잘 올라줄 거다 라고 합니다. 자, 기사 읽어드릴게요. 전문가들이 내년 가상시장 시장을 긍정적으로 내다보는 이유는 가상자산을 투자자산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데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 미국 증시 ETF가 출시되면서 투자자산으로 비트코인 쓰임새가 확장되어 사회적 인식도 개선될 수 있다는 겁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는 주식과 퇴직연금 계좌 등을 통해 운용되는 자금의 비트코인 유입이 가능해지면서 중장기적으로 가상자산 시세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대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된다면 이더리움 현물 ETF도 이어서 승인된 가능성이 높은데, 현재까지 신청된 이더리움 현물 ETF 7개 중에서 가장 먼저 찾아오는 최종 결정일은 내년 5월 23일입니다. 현물 ETF 외에도 비트코인 반감기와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투자 심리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고, 정성문 코빗 리서치 센터장은 사실 내년에 내다봤을 때 비트코인장이 더 갈 수 있는 어떤 요인들은 많이 포진되어 있다. 예를 들어 금리 인하의 경우가 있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사실 모든 자산 가격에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 라고 했습니다. 여전히 변동성이 높은 자산이라는 위험 부담은 있지만 호전된 시장 분위기와 다양한 호재를 기반으로 내년 가상자산 시가총액이 3배 이상 커질 것이란 전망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자, 기사의 결론은 24년에 비트코인 현물 ETF의 가능성, 그리고 이어서 이더리움 현물 ETF의 승인 가능성, 이렇게 된다면 이더리움 ETF의 최종 기한인 5월 전까지는 이더리움이 가격적으로 선반영을 해주면서 알트코인 불장이 제대로 도래를 해줄 건데요. 그때를 노리고 현재 매집하고 있는 거고요. 그 외에도 대내외적인 변수들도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금리 인하 같은 게 있겠죠. 24년을 시작으로 이오스도 최소 10,000원까지는 올라가 줄 겁니다. 이오스는 현재 블록원이 이오스 생태계에 큰 자금을 투자하면서 떡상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솔라나의 사례에서도 봤듯이 탄탄한 생태계가 기본으로 받쳐줘야 가격적인 퍼포먼스를 낼 수가 있는 겁니다. 현재 이오스는 인플레이션율도 5%로 늘리면서 악재를 내놨지만 가격적으로는 전혀 흔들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즉 스트레스 테스트라는 건데요. 악재에도 내려가지 않는 이유는 홀더들이 많이 없기 때문이고 이제 출발할 준비가 완료됐다고 보시면 돼요. 이오스 호재들에 대해서는 제가 매일매일 영상에서 굉장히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 채널 아무 이오스 영상 들어가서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려놨습니다. 우선 불장이 왔으니까 이오스 개수를 늘리는 거에 집중을 해야겠죠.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직접 문자로 매수 매도 브리핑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화면 오른쪽에 띄워드리는 것처럼 문자로 실시간으로 알트코인 브리핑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도 직접 수익을 내셔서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네오 34%, 세이 18%, 세이 95%, 솔라나 33%, 시아 27%, 체인링크 70%, 이 외에도 꾸준히 매일매일 이런 알트코인 불장에 크게 시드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무료니까 편하게 숫자 1번이라고 위에 보이는 번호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업비트에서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실게요. 비트코인은 현재 우상향 해주고 있죠. 그리고 알트코인들도 이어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데요. 기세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달러가 최근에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조만간 다시 직전 고점을 넘어서 전고점 근처까지 8천만원 근처까지 올라와 줄 겁니다. 최근에 솔라나가 굉장히 핫하게 올라갔는데 솔라나는 시가총액도 크기 때문에 솔라나 고점과 더불어서 비트코인의 단기 고점이 나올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어서 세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세이는 제가 보내드렸던 매수 브리핑 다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11월 18일에 보내드렸던 세이 브리핑입니다. 자, 임펄스 상승 이후에 조정이 더 들어올 수 있지만 물리더라도 현재 186원 구간에서 매수 진입하고 안 물릴 것 같긴 한데 비트코인도 진정되는 것 같기 때문에 우선 목표가는 직전 고점인 235원 정도 되겠습니다. 임펄스 상승이 나와준다면 추가 상승도 가능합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보시면 자, 186원에 매수했죠. 이때인데요. 이때 이후로 실제로 임펄스 상승이 나와주면서 1, 2, 3, 4, 5로 1, ABC로 2, 지금 현재 3파동이 출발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굉장히 큰 수익을 보고 있는데 계속해서 홀딩할 거고 만약에 매도 시그널이 포착된다면 매도 브리핑을 문자로 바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 외에도 추가로 보내드렸던 알트코인 브리핑 한 3가지 정도만 보여드리면 크레딧코인, 솔라나, 에이다 이 정도가 있습니다. 각각 정지해서 브리핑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이 외에도 매일 최소 1개 이상씩은 문자로 브리핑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브리핑 아직도 못 받아보셨다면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무료니까 편하게 연락주시면 돼요. 괜히 무료로 해드리는 거 아니에요. 제 꿈이 나중에 코인 투자 회사를 설립하는 건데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각 잡고 유튜브도 하면서 하락장에 피해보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하나 제대로 못하면 나중에 투자회사 차려도 망해버리겠죠. 문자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번 다른 유튜버들은 보지 못하는 관점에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실 기사는 내년에 미국 스테이블 코인 규제법이 통과될 확률이 75%라고 해요. 기사 읽어드릴게요. 자, 미국 블록체인 협회의 대정부 관계 담당 아사인 론 해먼드가 내년 미국 의회에서 스테이블 코인 규제 법안이 통과될 확률을 75%라고 내다봤다. 더블록에 따르면 그는 스테이블 코인 법안은 변경사항이 있을 수 있지만 내년 의회에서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암호화폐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21세기를 위한 금융혁신 및 기술 법안과 책임있는 금융혁신법이 통과될 확률은 25%에 불과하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맥신 워터스 미국 민주당 하원의원의 반발이 클 것이다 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기사의 결론은 스테이블 코인 규제 법안이 통과될 확률이 75%나 된다고 해요. 코인 시장이 차근차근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더니 이제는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만 승인이 된다면 본격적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기관 자금이 유입될 텐데요. 암호화폐의 전망은 여전히 밝습니다. 최신 뉴스와 특이사항이 생길 때마다 제가 문자로 실시간 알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도움드리겠습니다. 최신 뉴스, 알트코인 브리핑, 비트코인 차트 분석 등 매매에 도움되는 정보들 보내드릴게요. 무료니까 편하게 연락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